BBQ. 진동벨 이제 미국에서도 꽤 쓰더라. 이거 한국에서 개발한 거 알지?
몰라?
망한 BB 회사가 만든 거야.
특허 받은 거야?
이걸로 돈 더 벌었다.
역시 사람은 언제 어떻게 풀릴지 몰라. 희망을 잃지 마.
나왔다. 아이, 한 마리로 바꾸려고 그랬는데. 아이, 한 마리로 바꾸려고 그랬는데.
<laughs> 나 얼마죠?
찰나에 나와버렸네?
반마리가?
15불.
아, 빨리 까 현기증 나.
어떻게 뜨는 거야? 짜잔. 야, 역시 BBQ다, 그지? BBQ는 나는 진짜 최고의 프랜차이즈 같아. 이게 점 by 점이 없어. 어디 가나 그 맛이야. 되게 관리가 잘 되는 거야. 똑같지? 딱 봐도 냄새랑 똑같아.
똑같아. 언제 먹어도 바삭한 이 맛. 이렇게 뜨거운 걸 먹어본 게 없잖아, 우리가. 거의 배달시켜 먹으니까.
아, 그러게 우리 한국에서도 BBQ 매장에서 먹은 적이 없구나. 배달해도 그렇게 맛있는데 진짜 맛있네.
너무 맛있네.
뜨거울 때 먹어.
아쉬운 점은 그거지. 한 마리 안 시킨 거.
아, 조금만 더 늦게 나와서 한 마리로 바꾼 건데.